안녕하세요. 카거라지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기다려온 이천이십육 KGM 카이런 이 픽업트럭에 대해 자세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강렬한 외관과 놀라운 성능으로 등장한 이번 모델은 단순한 픽업트럭을 넘어서 진정한 괴물이라 불릴 만큼 압도적인 존재감을 자랑합니다. 지금부터 함께 살펴보시죠. KGM, 구 쌍용 자동차였던 이 브랜드는 최근 몇 년간 파격적인 변화를 거치며 새로운 도약을 준비해왔습니다. 그 결과물 중 하나가 바로 이번에 공개된 이천이십육 년형 카이런 이 픽업트럭입니다. 기존 카이런의 아이덴티티를 계승하면서도 전혀 새로운 방향으로 발전한 이번 모델은 디자인부터 powertrain까지 모든 면에서 혁신을 담고 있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보겠습니다. 전면부는 마치 전투 차량을 연상시키는 강력한 인상으로 대형 그릴과 엘이디 헤드램프가 날카롭게 배치되어 있어 도로 위에서 확실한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범퍼 하단에는 metallic skid plate가 적용되어 오프로드 주행을 염두에 둔 디자인임을 알 수 있습니다. 측면은 근육질의 라인과 대형 휠아치, 그리고 이십 인치 이상의 고성능 타이어가 장착되어 있으며 후면부 역시 입체적인 테일램프와 굵직한 리어 범퍼로 마무리되어 전체적으로 강인하고 남성적인 이미지를 완성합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외부와는 또 다른 세계가 펼쳐집니다. 고급스러운 가죽 시트와 대형 디스플레이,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조화를 이루며 운전자 중심의 편안한 설계가 돋보입니다. 케이지엠은 이번 카이런 이 픽업트럭의 자율주행 지원 시스템, 삼백육십 도 around view 모니터, 무선 업데이트 기능 등 최신 기술을 아낌없이 탑재해 상품성을 크게 끌어올렸습니다. 성능 또한 놀랍습니다. 이 점 일 리터 디젤 터보 엔진을 기반으로 최고 출력은 약 이백이십 마력, 최대 토크는 사십오 킬로그램 수준으로 알려졌으며 여기에 팔 단 자동 변속기와 함께 풀타임 사륜구동 시스템이 결합되어 험로 주행이나 견인력 면에서도 뛰어난 성능을 자랑합니다. 특히 후륜 기반 설계로 인해 픽업트럭 특유의 힘과 안정감을 동시에 느낄 수 있어 레저용뿐만 아니라 상업용으로도 충분한 경쟁력을 갖췄습니다. 또한 화물 적재 공간은 실용성과 디자인을 모두 고려해 설계되었습니다. 넓은 적재함과 함께 탈부착 가능한 톤 커버, 고정용 훅 시스템 등이 적용되어 다양한 상황에 맞게 효율적인 화물 운반이 가능합니다. 캠핑이나 아웃도어 활동이 많은 운전자에게도 최적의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이번 이천이십육 카이런 이 픽업트럭은 단순히 새롭게 출시된 트럭이 아닙니다. 이는 케이지엠이 앞으로 나아갈 방향성과 기술력을 상징하는 모델이며 국내외 픽업 시장에서 새로운 강자로 자리 잡을 가능성이 큽니다. 디자인, 성능, 기술, 실용성 등 어느 하나 빠짐없이 완성도 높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며 기존의 상용 팬들에게는 반가운 소식이, 새로운 고객들에게는 강력한 선택지로 다가갈 것입니다. 이상으로 카거라지에서 준비한 이천이십육 KGM 카이런 이 픽업트럭 리뷰였습니다. 앞으로도 새로운 자동차 소식과 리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